다시 올라갑니다, 형님들. 결국 이겨요, 제가. 야, 국화 씨발. 아, 오늘 장사 접어야겠다, 씨부레 그냥. 도망가! 여긴 아니야! 도망가, 씨발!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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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마귀 같은 년. 도망가야 돼. 어, 도망가. 아, 잘 도망갔어. 아, 갑자기 또 서운하게 그래버리네. 아, 진짜. 어쩌다 보니 예수 형님. 아, 맞는 말씀이야. 작전이 들어왔어, 형님. 어, 전략적으로 십 분 유시 맞는 말씀. 전략적 쉬는 시간. 아, 향후 계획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지금. 아, 씨부레 존나 꼬라버렸네, 갑자기. 아, 청 갔다가 꼬는 게 말이 되냐, 지금. 아, 진짜 혀 너무 그러네. 어, 김마담. 어, 그래, 김마담 일로 와봐. 야, 니네 애들 그 카드 주는 게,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랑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건 아니지. 너랑 나의 관계가 어느 정도인데. 너 이번 건 그거 그러다가 이마담한테 주는 수가 있어. 아, 이거 안 되겠네. 그래요? 아, 어쩐지, 어쩐지 카드 떨구더라. 아, 진짜 존나 받아버리네. 그니까 우리 형님 이거 뭐 상대가 안 맞는다니까 지금. 아유, 씨공팔. 자, 우리 형들. 자, 창수 열심히 한다. 천만원까지 등산 갔다가 다시 굴러 떨어져가지고 지금 또 사백만원짜리까지 왔는데, 자, 여러분들 좀 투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우리 형들이 좋은 기운 줘야지 내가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어쩌다 보니 이승 형님도 우리 창수 가족방 들어와주고, 저희 첫충 오 퍼센트, 매충 오 퍼센트, 롤링 영 퍼센트. 자, 포인트 받으신 롤링 삼백 퍼센트. 자, 가장 큰 메리트, 우리 형들의 안방보다 안전한 놀이터 자랑할 수 있습니다. 자, 진심 약속드릴게요. 자, promise 약속 한번 드리고, 자, 지금 다른 형님들도 빠르게 지금 창수 매력 알아보시고 문의 주시는데, 우리 형들도 무의탈 때도 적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 자, 전략적 담배 타임. 형님도 당하셨어요, 형님. 아, 우리 형님도 당해버렸나 보네. 작전에 걸려들었어. 자, 담배 하나 싸게 피고 또 가보는 거야. 아, 좀 전략적 쉬는 시간 좀 필요합니다, 지금. 어허, 음영이야, 이거는. 자, 우리 어쩌다 보니 일승 형님 말고도, 자, 우리 제이 형님, 창수 가족방 와서 그렇게 빅 좀 들어. 형이 고수네. 형님같이 고수분들이 필요해요. 우리 형들도 안전한 놀이터에서 자, 좋은 케어 받으면서 충완전 빠르게 흐름 안 끊기는 산 놀이터 바로 들어오시고, 자, 담배 한 대만 좀 피우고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아, 이거 전략적으로 일 부 후퇴를 한번 해줘야 돼, 지금 이럴 때는. 자, 처음 분들 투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창수. 자, 스피드 바카라 제이에서 뒤통수 바로 깨지고, 에, 아니 에프에서 대가리 바로 깨지고, 잠깐 후퇴 나왔습니다. 자, 또 바로 들어가 볼 거예요. 담배 한 대만 좀 피우고 사기 가자. 자, 소통방송 하고 싶은데 난 좀 소통방송, 티키, 타카 방송 원하고 있어요. 한 번씩만 채팅 좀 쳐주이소. 조미우 반갑다는 우리 형님. 아, 노래 사하고 노래 좋네. 요즘 애들 노래 같은데. 자, 아이오레드 사하게 가자. 아, 아까까지만 해도 투박스로 야무지게 꿀빠에다 갑자기 이래버리냐. 씨발 거. 아, 족같네 진짜. 욕을 안 하려 안 할 수가 없네. 아, 플레이어 힘이 너무 센데 지금 어디 방을 가도 이런 거 좀 싫은데. K에서 한번 승부 볼게요. K로 가자. 자, 인사로 백. 아이, 실패. 좋았고, 내추럴 바로 패스했고, 느낌 좋아요. 플레이어 사하게 한번 인사 받고 가자. 공기밥 다섯 개 바로 얹어드립니다. 자, 이라샤이 마세 한 번만 좀 살려주세요. 카드 좀 보여줘. 카드 오퍼. 야, 칠 세다. 팔 좋다. 구 좋다. 와, 케일라스카리. 아, 좋아요. 자, 빠르게 체크, 빠르게 체크, 빠르게 체크. 아이고, 삼공 그림이 너무 대단한데 지금. 자, 이번에 한번 뱅커, 뱅커 한번 까볼게요. 뱅커 한번 공기밥 다섯 개, 공기밥 다섯 개 들어갑니다. 마무짱, 아, 창수짱, 마무짱, 안녕, 마무짱 말투 너무 귀엽다는. 마무짱 우리 가족방 들어오라는 마무짱. 아이씨발 플레이어 기사님, 저도 한번 플레이어 한번 타볼게요 기사님. 늦지 않았죠 기사님? 플레이어 한번 타보겠습니다 기사님. 저도 한번 달달하게 장줄 맞춰 보여주이소.
우리 마우짱 좆됐다는 씨발 오자마자 바로 인사 안 됐다는 지금. 아 씨부라 이거 진짜 씨발 혈 존나 오르네 여러분들 지금. 아 이거 플레이어 인사 제대로 된다 생각한다. 플레이어 한번 가본다. 아 씨부라 좆돼버렸네 진짜. 어 우리 마구짱 저 쌀됐다는 큰일 났다는 지금.